마마.
I can handle myself.
맛있겠다.
마마는 나 버렸어.
어? 쫄면? 엥! 예! 제가요! 안 버렸어. 그런 적이 없어.
여러분들 많은 지은 부탁드립니다. 아, 아, 여러분들 안 하셔도 돼요. 제가 할게요.
다전이,
제가 한 지은 하거든요.
다주인데요? 다주인데요? 다전니도 말해놓고 약간 아차차 했지.
여러분들은 가만히 있으십시오.
<laughs>
제가 하겠습니다.
귀엽네. 다주인데요? 약간 그거다. 말해놓고 아차! <laughs>
그 지은 다주인데 형님이 잘하시던데. 음, 음. 나쁜 사람이군. 마마가 힘들겠어.
안 힘들어.
나의 little 기니피그 지켜줘야겠는걸?
난 좋아. Oh my god. Oh my god. 이거 그거냐? 그 옛날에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어? <laughs> 깡패들인 척 친구들 보내가지고 자기가 이제 구해주는 <laughs> 역할 해가지고 친구들 깡패 역할 몇 명 보내가지고 제가 지켜드릴게요. 너희! 당장 꺼져! 내 여자 앞에서 꺼져! 그거 아님?